오늘 이 현장은 우리 옆에 보이는 우리 허브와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볼 수 없었던 정말 최고의 퀄리티와 자재로 쓰여진 역대급 신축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주변 산세와 마음이 편해지고 정말 정말 제가 살고 싶은 그런 현장이거든요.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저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이 현장의 분양 가격은요, 8억 7천만 원이고요. 모든 가전 가구가 풀 옵션이 되어 있는 현장인데요. 대지 면적은 총 140평인데요. 대지 전용 면적을 114평을 사용하고요. 3개 층을 사용을 하시는데 60평을 사용하시는 현장입니다. 제반사항은요, 상하수도, 개별정화조, LPG 벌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정말 최고의 퀄리티와 자재는 말할 것도 없고요. 자차로 3분 거리에 있는 혁신초등학교를 이용할 수가 있고, 그리고 자차로 한 7분 정도만 나가시면요, 시내 상권과 양지 IC가 있어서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좀 더 편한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러면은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먼저 외부 주차 공간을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이제 진입로는 약 8m 정도로 이제 아스콘으로 깔끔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요. 지금 뒤로 보이시는 게 저희가 소개해드릴 샘플하우스의 주차장 공간인데요. 차량 두 대는 넉넉히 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까지도 저희 대지기 때문에 여기까지 차를 대시면은 4대 이상도 충분히 주차는 가능하겠습니다. 자, 집을 올라갈 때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현관으로 진입을 할 수 있는데요.
저 뒤에 창고도 있는 것 같아요.
빼먹을 뻔했는데 지금 계단실을 살려가지고 안에까지도 지금 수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잔진들 보관하시기에는 이쪽 안 보이는 곳에 이렇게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올라가서 마당을 한번 살펴볼게요. 네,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마당 공간부터 살펴볼 건데요. 이 집의 마당은요, 전면, 측면, 후면 할 것 없이 마당들이 전부 큽니다. 먼저 현관 앞에 있는 이제 작은 마당인데요. 지금 바닥은 전부 이제 잔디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게 소나무 세 그루 이렇게 식재해 놨어요. 다양하게 좀 군데군데 좀 더 조경을 하시면은 좀 더 이쁠 공간 같고요. 그 옆에 이제 배수구도 나와 있어서 물 빠짐 잘 될 것 같고요.
과장님, 지금 이 벽이 주차장 벽도 그렇고 삭막한데 이게 마감이 끝이 아니죠?
네, 그럼요. 이 집은 제가 <laughs> 예전에 설명해드렸던 industrial 집이 아닙니다. 벽면도 이제 웜 그레이로 전부 다 이렇게 도장 처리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대로 한번 따라서 오면요. 여기가 이제 우리 거실 쪽 남향 방면에 이제 옆에 마당인데요. 지금 부동수전도 되어 있고 여기 나무도 한 그루 또 식재가 되어 있네요.
이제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거실이에요. 거실과 주방 쪽인데 그대로 이제 진출입이 가능할 것 같고요. 옆에 담장은요, 이제 와이드한 큐블럭으로 집 외관 색과 잘 어울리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곳곳에 이렇게 나무들이 식재가 되어 있고, 부동수전이 여기 또 있네요. 자, 여기 부동수전이 많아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광활하게 펼쳐진 이 뒷마당에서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은데 우선 이거부터 살펴볼게요. 여기는 이렇게 그 목재로 이렇게 벤치를 만들어 놓으셨는데 굉장히 와이드하게 해 놓으셨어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야외용 방석 두시고 이렇게 앉아서 생활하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여기에 개인적으로 방석을 따로 좀 짜셔가지고 또 야외용 방석으로 아예 틀을 만들어 놓으셔도 또 활용성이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나무도 여러 군데 많이 심어 놓으셨어요. 자, 이제 여기는 이제 돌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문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가 바로 주방에서 진출입이 가능한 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이제 야외용 식탁을 두시고 뭐 야외 식사를 즐기셔도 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아이들이 있으시다고 하시면은 수영장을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벽면 쪽으로 전부 이렇게 높게 외벽을 치셨기 때문에 좀 프라이빗에 강한 그런 마당 구조거든요. 네, 이쪽 공간에는 이제 야외에서 쓰실 수 있는 뭐 fire pit, fireplace 그런 좀 화덕 같은 그 구조로 된 거를 이제 또 매립을 해주신다고 하시니까 여기에 오손도손 앉아서 뭐 고구마도 구워 드시고 불멍도 하시고 하면은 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당이 지금 굉장히 넓어요. 지금 앞서 맨 처음에 마당과 그대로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입니다. 여기도 이제 관리하시기 쉽게 다 석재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쭉 따라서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이제 처음에 봤던 바로 이 마당과 이어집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한번 살펴볼게요. 가시죠. 네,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이 퀄리티가 느껴집니다. 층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실 공간 층고도 굉장히 높아요. 거기에 맞춰서 이제 옆으로 보시면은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지금 5칸이 되어 있는데요. 키만 큰 게 아니고 폭도 굉장히 깊기 때문에 좀 다양한 신발 수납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이제 외출하실 때 이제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미러장 2칸짜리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은 뭐 차량 키나 이제 나가실 때 이제 가지고 나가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장도 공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는 그 미러장 옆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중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이제 고급스러운 중문인데요. 중문을 열고 지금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와, 이 넓은 공간감이 현장에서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600에 1200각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하였고, 그리고 측면과 천정은 일체감 있게 이제 벤자민 무어 도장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껏 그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데요. 지금 남향이고요. 창호는 지금 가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
자, 커튼 한번 이렇게 쳐보시면은 창호는 이제 LX 하우시스의 이증 창호를 사용하였고요. 이 층고감이 높은데 그대로 이제 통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더 햇살이 가득 들어오고요. 그리고 바로 우리 옆 마당과 이어지기 때문에 개방감 또한 훌륭합니다. 지금 소파는 이렇게 4인용 내지 5인용짜리 이제 캄포 소파를 배치를 하셨어요. 이 캄포 소파가 지금 제가 많이 보는데 이렇게 잘 어울리는 이 거실은 정말 처음인 것 같아요. 너무 잘 어울립니다. 자, 그대로 이제 이쪽이 이제 TV 자리가 될 텐데요. 네, 여기 같은 경우도 그대로 뭐 TV 장을 두시고 TV를 두셔도 되지만 지금 이 전체적인 이 디자인에 좀 어울리게 하시려면은 안으로 좀 이렇게 매립을 해서 좀 프레임 TV 같은 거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은 좀 더 갤러리 같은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위로 삼성 무풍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고요. TV 자리 옆으로 봐도 이렇게 큰 픽스창이 나와 있어가지고 우리 집 마당과 또 이어지는 개방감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실과 그대로 이 주방까지 이어지는 이 큰 지금 커튼 보이시죠? 이것도 그대로 드리는 거니까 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소파 뒤쪽으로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야, 이 어마어마한 주방 공간입니다. 먼저 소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아일랜드 조리대는 이제 이태리 아틀라스 콩코드사의 이제 세라믹 상판을 사용을 하였는데요. 두께 또한 20T로 굉장히 두꺼워요. 자, 지금 아일랜드 조리대뿐만이 아니고요. 자, 측면에서 그대로 이 식탁 자리까지 같은 세라믹 타일을 쓰였는데 옆에 측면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식탁 자리 공간을 봐도 의자 이렇게 6개 들어갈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나오고요. 위로 보면은 자, 그대로 마그네틱 레일을 그대로 조리대까지 쭉 이어서 쓰였어요. 그래서 좀 더 추가하시거나 좀 다양한 조명을 활용하시기에는 마그네틱만 이렇게 추가하셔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옆으로도 이제 주방 공간을 커버할 수 있는 삼성 무풍 에어컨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소재 또한 또 훌륭해요. 보시면 이제 싱크볼은 레지녹스 싱크볼로 쓰여져 있고 수전도 이제 독일식 그로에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옆으로 따라오시면은 인덕션은 이제 디트리시사의 이제 프랑스 제품인데요. 인덕션 사용을 하였는데 여기는 이제 고정이시고 옆에는 이제 프리 존이기 때문에 좀 더 요리하시기 편리하시다고들 다들 하세요. 자, 그리고 좀 뭐 하나가 빠진 게 있어요. <laughs> 후드가 아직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지금 다 안에 이제 매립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 이제 팔맥 후드가 지금 설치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콘센트 활용하셔가지고 다양하게 소형 가전제품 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주방 옆으로 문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는 한번 열어볼까요? 처음에 이제 설명해드린 그쪽 뒤쪽 마당과 이어지는 그런 문입니다. 이렇게 주방 옆으로 문이 있어야지 또 이제 바깥에서 야외 식사하시거나 좀 다양한 이제 공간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가구들도 소재가 너무 좋은데요.
지금 이쪽도 다 수납 공간인데 전체적으로 이제 같은 이제 가구를 사용을 하였는데요. 뭐 레일이나 경첩 같은 하드웨어 제품은 전부 블룸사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자, 옆으로 보이면은 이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이제 LG 오브제 냉장고가 있는데요. 이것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냥 일반 냉장고는 아니고 좀 고가의 냉장고입니다. 이렇게 노크를 하면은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laughs> 지금 안에는 이제 페리아가 들어있네요. 네, 이것도 이제 냉장고, 김치 냉장고 옵션으로 제공이 되고요. 자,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이제 시스템 망장이 이렇게 따로 되어 있어요. 뭐 양념통이나 이렇게 좀 두고 사용하시면은 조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한 동선이 나올 것 같고요. 굉장히 부럽습니다. 자, 옆으로 보시면은 이제 미니 홈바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이렇게 전부 다 이제 금속 처리로 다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지금 목재 같은 경우는 친환경에서도 이제 최고 등급인 이제로 등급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밑에도 전부 다 이렇게 부드럽게 열리는 이제 수납 공간이고요. 평상시 안 쓰실 때는요, 그대로 문을 이렇게 닫아놓고 사용하시면은 좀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옆으로 보면은 이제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이제 광파 오븐기는 이제 삼성 제품을 사용을 하였고요.
과장님, 지금 식기세척기가 안 보입니다.
아, 또 예리하십니다. <laughs> 식기세척기도 당연히 무상으로 제공해드려야 되겠죠. 근데 이제 자리를 보면요, 여기 이제 메인 조리대 아래쪽으로 이제 원하시면은 장을 다시 구성을 해서 이제 식기세척기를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을 봤는데요. 야, 이게 8억대 주방이 이 정도면은 좀 다른 집들 이렇게 홍보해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지금 내심 또 고민이 됩니다. 아, 너무 구성이 알차요. 그리고 이게 끝이 아니에요. 1층에 우리 또 손님들 오시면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어야 되잖아요. 바로 옆에 이제 게스트 욕실인데요. 이야, 이 손님들이 <laughs> 욕실만 쓰셔도 너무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게스트 욕실인데요. 일단 눈에 띄는 게 지금 이 세면대가요. 이게 여러분들이 영상으로 좀 안 느껴질 수도 있는데 천연석을 그대로 쓰셨어요. 그래서 질감 또한 굉장히 뛰어나고요. 안에 들어가 있는 세면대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쓰였고, 위에 이렇게 수전도 다 매립을 해놔서 훨씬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그레이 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일체형 비데와 이제 청소하시기 편하시게 스프레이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는 이제 환기창도 제대로 나와 있습니다. 게스트 욕실도 너무 이쁘네요. 자, 이렇게 1층 구성을 살펴봤고요. 저는 이제 계단을 통해서 이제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자, 계단도요, 그냥 일반 목재 계단이 아니고 그대로 천연 대리석으로 톤을 맞춰서 그대로 계단이 이어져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보시죠.
네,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지금 계단 난간도 그냥 중간에서 끊긴 게 아니고 전부 이제 위에까지 통으로 전부 이렇게 계단 난간이 강화유리로 되어 있어요. 평상시엔 좀 불안하다 느꼈는데 이렇게 또 통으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네요. <laughs> 그리고 자, 지금 여기가 2층이잖아요. 2층은 이제 마스터존과 이제 마스터존에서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 그 끝쪽으로 전부 이렇게 또 픽스창이 크게 나와 있고요. 아래로 이렇게 윈도우 시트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계단 올라가시면서 잠깐 쉬기도 하시고 책도 읽고 하면 또 너무 좋은 공간 같아요. 자, 바닥은 지금 이제 그대로 마스터존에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마스터존 들어가 보시죠. 네, 여기가 이제 2층의 마스터존인데요. 와, 이 마스터존의 이 사이즈, 이 8억대 마스터존이 이 정도 사이즈가 나오다니. 자, 소재를 살펴보면은 바닥은 지금 이제 광폭의 원목 마루를 쓰였고요. 그리고 이제 측면과 천정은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가구를 제 끝에서부터 그대로 이렇게 짜 놓으셨어요. 침대 그 매트리스만 그대로 가지고 오시면은 어디에 배치를 하셔도 전부 다 사용 가능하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또 테이블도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주무시다가 저녁에 가끔 일어나셔서 이제 책 읽거나 하실 때 쓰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야, 조명도 신경을 너무 많이 썼네요. 지금 마그네틱 레일도 천정에만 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그대로 이제 테이블 있는 쪽까지 살려가지고요. 이렇게 네, 책 읽으실 때도 편리하게끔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콘센트도 여기 있기 때문에 뭐 따로 이렇게 독서등 같은 거 하나 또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혹시 여기다가 거울 놓고 화장대로 이용해도 괜찮겠죠?
아, 여기에 지금 딱 거울만 <laughs> 이쪽에 비치하시면은 화장대로 쓰셔도 정말 손색이 없겠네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이렇게 책 읽는 공간으로 하는 것도 너무 나쁘지 않아요. 아예 디자이너분이 이렇게 설계를 좀 하신 것 같아요. 네, 옆에 보면은 또 저희가 드레스룸이 따로 있는데 드레스룸에서 뭐 혹시 부족하시다 하시면은 옆에 또 활용하시라고 이렇게 장도 짜 놓으셨어요. 네, 총 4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지금 이 마스터존 침실 공간 자체가 너무 넓어요. 너무 넓기 때문에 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지금 침대 배치를 여기 하나만 하지 마시고요. 따로 이쪽에 또 하나를 하셔가지고 좀 같이도 쓰시고, 뭐 때로는 좀 이렇게 침대를 나눠 쓰는 그런 방법도 요즘에 또 유행이잖아요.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 그리고 뒤에 보시나요? 자, 이게 또 통창이 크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남향 배치로 되어 있고요. 그 위로도 지금 이렇게 장을 짜 놓으실 때 여기 뭐 물건을 올려놓으셔도 되는데 그대로 또 라인으로 LED 등으로요. 또 이렇게 라인을 좀 이쁘게 살렸어요. 야, 정말 전 나중에 제가 집을 짓는다고 하면은 여기 있는 디자이너분이랑 제가 협업을 해서 꼭 집을 지을 겁니다. 자, 여기가 이제 드레스룸인데 드레스 공간이 좀 많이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까지 일곱, 7칸으로 지금 장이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같은 색상으로 LG 오브제 제품의 이제 에어드레서 들어가 있습니다. 자, 네, 옆에 보시면은 또 이렇게 하프장으로 또 공간 구성을 해 놓으셨네요. 네, 거울 있고요. 이제 간단한 뭐 화장이나 이런 거 하실 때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으로는 이제 부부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도 어떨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야, 역시 실망이 전혀 안 되네요. 지금 부부 욕실 공간인데 전체적으로 이제 연한 그레이톤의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도 이렇게 세라믹 상판으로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 쓰였고요. 마찬가지로 수전도 매립해 놨고요. 자, 여기 공간이 전 너무 좋은데 이렇게 조적으로 따로 이렇게 욕조 공간까지 빼놓으셨어요. 네, 옆에는 이제 픽스 창이 있고요. 이 욕조 공간도 안에 들어가서 반신욕이나 앉을 수 있는 단차도 이렇게 마련해 두었고요. 자, 그리고 욕조 공간만 있는 게 아니고요. 또 우리 편하게 일어나서 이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도 여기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좋은 게 전부 이렇게 매립으로 수전을 다 해놓으셔가지고 훨씬 깔끔하고요. 뭐 호텔에 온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 그리고 그 옆으로 따로 또 이렇게 일체형 비데, 위에 거울장까지 해놓으셨네요. 자, 이렇게 부부 욕실 공간까지 봤고요. 자, 이제 2층에 이제 마스터존 옆으로 이제 세탁 공간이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세탁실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마스터존 층에 세탁실이 배치돼야지 가장 좋은 동선이 나온다고 합니다. 세탁기 건조기 트윈 워시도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해요. 옆에 또 세제 놓으실 수 있게 장까지 되어 있고요. 야, 이것도 뭐예요? 뭐 애벌 빨래도 <laughs> 너무 편하게 할 수 있겠는데요? 네, 굉장히 폭도 깊고 넓어요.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게 편리할 것 같고, 옆으로 이제 환기창까지 나와 있습니다. 세탁실 구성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2층을 살펴봤고요. 이제 그대로 3층으로 올라가서 나머지 서브룸 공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3층으로 올라왔는데요. 3층은 이제 자녀분들의 공간이 될 서브룸이 두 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테라스와 미니 주방도 있는데요. 지금 계단 위로 올라오면은 아래층과 동일해요. 아래층에서는 이제 이 블라인드 창이 지금 열려져 있었기 때문에 좀 view를 확인할 수 있었죠. 지금 블라인드도 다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윈도우 시트 또한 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먼저 서브룸이 이렇게 이쪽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양쪽 옆으로 이렇게 펼쳐지는데요. 사이즈는 비슷하거든요. 야, 일단 층고감이 이제 높고요. 야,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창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야, 이 개방감도 개방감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소나무 숲 view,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자, 공간이 작지가 않아요, 면적이. 그냥 침대 배치만 하시고 뭐 테이블 하나만 두시면 돼요. 왜냐? 옆에 장을 또 다 짜놓으셨어요. 각 방마다 깊이도 충분히 나와요. 70, 80cm 정도 나오는 깊이감이 있고요.
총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다섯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에어컨 당연히 들어가 있고 옆으로는 그대로 picture rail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액자 거실 때 못 안 박으셔도 될 것 같고요. 온도 조절기도 다 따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지는 두 번째 서브룸인데요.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도 거의 뭐 달라진 건 없죠? 달라진 점 하나는 이제 아까는 기역자로 좀 창이 크게 나와 있었다면은 여기는 그냥 남향 쪽으로 이중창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장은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칸짜리 붙박이장 기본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온도 조절기 따로 되어 있고요.
여기 자녀분들끼리 싸울 일은 없겠어요.
아, 그렇죠. 네, 자녀분들 맞아요.
큰 방 갖겠다고.
창에 좀 변화는 있는데 구성 자체가 같아요. 자, 여기는 이제 미니 주방이에요. 미니 주방이라고 그냥 대충 해놓지 않으셨어요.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미니 주방도 구성을 하셨는데 싱크볼도 이렇게 쓸모 있게끔 폭도 깊게 들어가 있고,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이제 2구 인덕션이랑 그리고 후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왜 미니 주방이 이쪽으로 배치를 하셨냐? 바로 옆으로 테라스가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잠시만요, 과장님. 혹시나 이거 냉장고이길 바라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와, 정답입니다. 야, 이렇게 냉장고까지 이렇게 또 이렇게 섬세하게 해놓으셨네요. 아, 정말 저 이 집 너무 <laughs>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죠, 피디님? 자, 테라스 나가기 전에 먼저 문이 하나가 있죠? 네, 여기는 이제 자녀분들이 쓰실 욕실 공간이에요. 네, 보시면 이제 샤워할 수 있게끔 이렇게 부스로 짜 놓으셨고요. 그리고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 세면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환기창도 확인할 수 있으시죠? 자, 이제 바로 주방 옆으로 이어지는 테라스 공간인데요. 여기도 다 커튼을 다 해놓으셨어요. 자, 몸만 오시면 되겠는데요, 진짜. 자, 여기가 3층의 테라스 공간입니다. 바비큐 파티하기 너무 좋은 공간 같은데요. 지금 여기는 view가 너무너무 이쁘기 때문에 강화유리로 이렇게 펜스를 마감을 하였고요. 물 빠지는 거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옆으로는 이제 수도 나와 있고요. 전기까지 다 완벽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 테이블 말고 좀 더 큰 테이블 두시고 좀 고기 구워 드시거나 이렇게 차 한잔 하시면서 이렇게 놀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흐린 날에는요, 지금 외벽이 높죠. 외벽에 그대로 예쁜 어닝 하나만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 좀 더 완벽한 테라스 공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린 현장 어떠셨나요? 정말 이 8억대 전원주택 치고는 너무너무 훌륭한 컨디션을 갖춘 현장입니다. 사실 이 현장은 저희 고객님께서 좀 찜해 놓으신 현장인데 제가 이 마무리가 안 되기 전에 이거 찍었기 때문에 마무리되고 나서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려요. 이 현장이 마음에 드시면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